암환자 진료 의사가 가져야 할 덕목. 오아시스 요양병원.
최근 암 환자를 치료하는 종양학자들은 무엇을 잃었을까요? 바로 공감입니다. 암 환자는 진단을 받을 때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어느 날은 건강하고 기분이 좋았다가 다음 날은 나락에 빠지기도 합니다. 엘리자베스 쿠블러로스의 1969년 저서 죽음과 임종에 관하여에 따르면 사람들은 5단계의 애도 단계를 거칩니다. 부정, 분노, 우울, 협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용입니다. 새로 암 진단을 받은 환자에게도 모든 단계가 해당됩니다. 새로 암 진단을 받은 환자는 종양 전문의에게 무엇을 원할까요? 바로 공감입니다. 환자들은 의사가 자신의 문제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의사가 자신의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느끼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환자는 의사로부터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진료 시간에 쫓기며 냉정하게 계산된 통계, 암울하고 비참한 생존 기대치, 그리고 심각한 독성을 듣고는 의사가 도와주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의사는 감정적으로 관여하고 싶지 않습니다. 의사는 한정된 감정적 자원을 모든 환자에게 쏟을 수 없습니다. 여기에는 종양학자들 스스로가 느끼는 두려움도 상당 부분 반영되어 있습니다. 결국 평소와 다름없는 가이드라인 중심의 치료를 제공하는 종양학자들은 환자가 나빠질 수 있다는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됩니다. 종양학자들이 이미 포기한 환자들에게 어떻게 낙관적인 마음을 심어줄 수 있을까요? 더 안 좋은 것은 의사들은 가능한 모든 독성을 자세히 설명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시달린다는 것입니다. 독성에 대해 자세히 설명할수록 환자는 나쁜 결과를 예상하게 되는 반면 의사는 면죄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의사의 예측대로 증세가 나빠진 환자는 의사가 똑똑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예상보다 더 나은 결과를 보이는 환자는 의사가 잘 치료해서 자신이 좋아졌다고 추측합니다. 따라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의사를 똑똑한 의사에서 뛰어난 의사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전체 게임은 환자가 종양 전문의와 처음 대화하는 순간부터 산자의 영역에서 워킹데드 대열에 합류하는 환자에게 불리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어디가 잘못되었을까요? 먼저 우리는 증거 기반 의학을 종교의 지위로 격상시켰습니다. 사실 많은 의학적 결정을 내릴 때 참고할 수 있는 증거는 상대적으로 적지만 우리는 절망적인 환자들의 질문에 신이 주신 답인 것처럼 통계를 보여줍니다. 저는 매우 다릅니다. 저는 낙관적입니다. 나의 모든 환자는 실시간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저는 절망과 우울에 빠지지 않습니다. 저는 좋은 결과의 가능성을 바라봅니다. 저는 여러 방법을 통해 치료 가능성을 측정합니다. 네, 적극적인 치료법을 찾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려운 논의이지만 다행히도 그런 경우는 비교적 적었습니다. 그리고 가끔 치료법을 추천했는데 효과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의 치료는 완벽하지는 않지만 다른 의사들이 하지 않는 더 나은 치료입니다. 저는 환자 개개인의 웰빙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저는 환자의 종양생물학을 검사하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환자의 결과에 투자합니다. 저는 우리의 치료법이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믿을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헛된 추측이 아니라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예측입니다. 의사들은 자신이 하는 일의 상당 부분에 과학적 근거가 상대적으로 적고 집단이 아닌 개인에게 적용할 경우 통계적 유의성이 훨씬 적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환자들은 더 이상의 비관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환자들은 이미 충분히 많은 실망을 했습니다. 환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각자의 암에 대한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정당한 접근법입니다.
비록 그 근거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낙관적인 생각이 중요합니다. 이 접근법을 사용하여 좋은 결과를 얻었고 그중 일부는 일반 종양학자나 학계, 커뮤니티에서 볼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결과를 얻게 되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이는 환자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입니다. 오아시스 요양병원에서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 환자의 생존율을 높이고 삶의 질을 좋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